최근에요. 실적이 시장 예상을 훨씬 뛰어넘으면서 월가의 주목을 한몸에 받는 기업이 있습니다. 바로 달러 제너럴인데요.
네, 달러 제너럴이죠.
이게 2025년 들어서만 주가가 무려 한 45%나 급등했다고 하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상승세가 상당했죠.
그런데 진짜 흥미로운 건 이렇게 많이 올랐는데도 2022년 최고점하고 비교하면 여전히 뭐랄까 반토막 이상 낮은 수준이라는 거예요.
그렇죠. 아직 회복할 여지가 많이 남았다고 볼 수도 있는 부분입니다.
뭔가 좀 반전 드라마가 쓰이고 있는 건가 싶은데 오늘 이 달러 제너럴의 매력 또 그 이면의 이야기들을 한번 속속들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아마 달러 스토어라는 이름은 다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네, 익숙한 이름이죠.
근데 이 달러 제너럴이 단순히 그냥 값싼 물건만 파는 곳이 아니라 어떤 좀 독특한 방식으로 운용되고 있는지, 그리고 최근 왜 이렇게 인상적인 성과를 내고 있는지, 또 앞으로 전망은 어떨지 그 핵심을 좀 깊이 있게 들여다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단순히 뭐 표면적인 실적 숫자만 볼 게 아니라 달러 제너럴만의 그 차별화된 사업 모델이라든지 최근 실적 개선을 이끈 진짜 동력이 뭔지, 그리고 앞으로의 성장 전략은 또 어떤 그림인지 이런 걸 좀 꼼꼼하게 분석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특히 현재 주가 수준이 과연 합리적인가, 투자 관점에서는 또 어떤 의미가 있을까, 이런 것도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고요. 오늘 그 이야기들을 좀 풀어보죠.
좋습니다. 그럼 먼저 이 달러 제너럴이 정확히 어떤 기업인지 그 사업 방식부터 좀 더 자세히 알아볼까요? 우리가 흔히 아는 그 달러 스토어랑은 뭔가 다른 특별함이 있다고 하셨잖아요.
그렇습니다. 이게 이름 때문에 뭐 모든 걸 1달러에 판다 이렇게 오해하실 수도 있는데 그보다는 가성비에 초점을 맞춘 소매점이라고 보는 게 더 정확합니다. 특히 상품 구성이나 판매 방식에서 예를 들어 코스트코 같은 창고형 매장하고는 완전히 정반대 전략을 취하는 점이 아주 흥미롭거든요.
아, 정반대 전략이요. 그건 구체적으로 어떤 걸까요?
예를 들면요. 창고형 매장은 보통 대용량 묶음 상품을 싸게 파는 데 집중하잖아요.
네, 그렇죠. 한 번 사면 엄청 많죠.
근데 달러 제너럴은 소비자들이 딱 필요한 만큼만, 그러니까 소량의 단일 상품을 아주 저렴한 가격에 살 수 있도록 하는 데 초점을 맞춥니다. 심지어 제조사하고 협력해서요. Dollar General 매장에서만 팔 수 있는 더 작은 크기의 상품을 일부러 만들기도 해요.
아, 더 작게요?
네, 뭐 예를 들어 20개들이 세제 묶음 대신에요. 당장 한두 번 쓸 분량의 세제를 싸게 살 수 있게 하는 거죠. 대량 구매가 좀 부담스럽거나 아니면 뭐 집에 보관할 공간이 부족한 소비자들한테는 이게 훨씬 합리적인 선택이 될 수 있는 겁니다.
아, 그렇군요. 진짜 필요한 만큼만 싸게 산다. 이거 되게 실용적인데요.
듣고 보니까 매장을 내는 위치도 상당히 독특하다고 하던데요.
맞습니다. 그게 달러 제너럴의 또 다른 핵심 경쟁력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이 사람들은 주로 월마트 같은 대형 할인점이나 다른 경쟁 업체들이 잘 안 들어가는 지역들, 예를 들면 도심 외곽이라든지 중소도시 아니면 아예 시골 마을 같은 곳에 집중적으로 매장을 엽니다.
아, 일부러 그런 데만 찾아가는군요.
네, 그런 곳들을 보통 리테일 사막, retail desert라고 부르기도 하는데 주민들이 생필품 하나 사려면 차로 한참 나가야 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Dollar General은 바로 이런 곳에 상대적으로 좀 작은 규모의 매장을 열어서 그 지역 주민들의 접근성하고 편의성을 극대화시키는 거죠.
걸어갈 수 있는 거리에 필요한 물건을 살 수 있는 곳을 딱 만들어주는 거네요.
그렇죠. 어떻게 보면 틈새 시장을 정말 제대로 공략하는 셈입니다.
와, 현재 매장 수가 미국 전역에 2만 개가 넘고 멕시코까지 진출했다니 그 규모가 정말 대단한데요. 이런 확장세는 앞으로도 계속 되는 건가요?
네, 그럴 계획인 것 같습니다. 2025 회계연도 계획을 보면요. 부동산 관련 프로젝트만 약 4,800개를 진행한다고 해요.
4,800개요? 와.
근데 이게 단순히 매장 수만 늘리는 게 아니라 기존 매장을 더 좋게 리모델링하는 작업도 포함된 건데요. 신규 매장만 해도 미국 내 575개, 그리고 멕시코에 15개를 추가로 열 계획이라고 하니까 뭐 여전히 공격적인 확장을 이어가고 있다고 봐야겠죠. 이 전략은 단순히 매장 수 늘리는 걸 넘어서 접근성을 더 높여서 더 많은 고객들의 일상 속으로 파고들겠다. 이런 의지로 보입니다.
그렇군요. 이런 독특한 사업 모델과 또 확장 전략이 최근 실적에도 반영이 됐을 텐데요. 2분기 실적이 시장 예상을 아주 크게 뛰어넘었다고 들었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이었는지 좀 더 자세히 짚어주시죠.
네, 그 2025년 2분기 실적 여러 면에서 아주 인상적이었습니다. 우선 매출액이 작년 같은 기간보다 한 5.1% 증가해서 17억 달러를 기록했어요.
17억 달러.
네, 근데 여기서 더 주목해야 할 숫자가 바로 동일 매장 매출, same store sales입니다. 이게 2.8% 증가했거든요.
동일 매장 매출 증가율. 아, 이게 왜 그렇게 중요한 지표인가요? 그냥 총 매출 증가율만 보면 안 되나요?
아, 동일 매장 매출은요, 새로 문 연 매장의 효과를 빼고 최소 1년 이상 영업한 기존 매장들만의 성과를 보여주는 지표라서 그렇습니다.
아하.
그러니까 회사가 얼마나 좀 내실 있게 성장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거죠. 신규 매장 덕분에 전체 매출 느는 건 뭐 어찌 보면 당연할 수 있는데 기존 매장을 찾는 고객이 늘고 그 고객들이 돈을 더 써야 진짜 성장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네네.
이번 2.8% 증가는요. 매장을 방문한 고객 수, 그러니까 트래픽이 1.5% 늘었고요.
또 고객 한 명이 한 번 방문했을 때 구매하는 평균 금액, 즉 객단가가 1.2% 증가한 결과입니다.
아하, 그러니까 단순히 새 가게를 많이 열어서가 아니라 원래 있던 가게를 찾는 손님도 늘었고 또 그 손님들이 와서 지갑도 더 열었다. 이런 의미군요.
정확합니다.
와, 이건 정말 긍정적인 신호네요.
네. 더 많은 고객이 Dollar General을 찾았고 와서 더 많은 돈을 썼다는 뜻이죠. 게다가 이런 성장이 뭐 특정 상품군에만 국한된 게 아니고요. 식료품이나 세제 같은 생필품부터 시작해서 계절 상품, 의류, 생활용품까지 거의 모든 카테고리에서 고르게 나타났다는 점도 아주 긍정적입니다. 이건 Dollar General의 상품 구색이 고객들의 다양한 필요를 잘 충족시키고 있다는 증거이기도 하고요.
매출 성장도 인상적인데 사실 기업 입장에서는 이익이 얼마나 남는지가 더 중요하잖아요. 그 수익성 측면에서는 어땠습니까?
아, 수익성 개선. 이게 이번 분기 실적의 거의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순이익이요. 작년 같은 기간보다 9.4%나 증가했습니다.
9.4%나요?
네. 이걸 이제 발행된 주식수로 나눈 주당 순이익 EPS라고 하죠. 이걸로 보면 1.86달러를 기록했는데 이것이 시장 분석가들의 평균 예상치보다 무려 18%나 높은 수치입니다.
와, 18% 초과 달성이면 이건 뭐 정말 어닝 서프라이즈네요. 이렇게 이익이 크게 늘어난 결정적인 이유는 뭘까요?
가장 큰 요인은 매출 총이익률, 그러니까 gross profit margin 개선입니다. 매출액에서 상품 원가를 뺀 이익의 비율을 말하는 건데요.
네.
이게 작년 같은 기간보다 1.37%포인트나 개선됐어요. 이게 순이익 증가에 아주 결정적인 기여를 한 거죠.
매출 총 이익률이 1.37%포인트나 개선됐다면 상당한데요. 비결이 궁금합니다. 혹시 단순히 물건값을 올린 걸까요?
물론 가격 조정도 일부 있었겠지만요. 핵심은 재고 관리의 효율성을 아주 극적으로 높인 데 있습니다. 예를 들면 물건이 분실되거나 파손되는 걸 재고 손실, 슈링크라고 하잖아요. 이걸 줄이는 데 성공했고요. 또 판매되지 않고 쌓여있던 재고들을 아주 효과적으로 처리하면서 마진을 확보하는 능력도 향상됐습니다.
아하.
그러니까 단순히 비용을 줄였다, 이걸 넘어서 재고라는 자산을 더 스마트하게 관리해서 수익성을 끌어올린, 뭐랄까 운영의 묘를 발휘한 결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 운영 효율화를 통해서 이익 구조 자체를 개선했다. 이 말씀이시군요. 이런 성과를 바탕으로 보면 경영진의 자신감도 상당히 높아졌을 것 같은데요.
네, 당연히 그렇죠. 실적 발표하면서 연간 실적 전망치, 그러니까 가이던스를 상향 조정했습니다. 연간 매출 성장률 전망치를 기존 3.7에서 4.7% 사이에서 4.3에서 4.8% 범위로 높였고요. 아까 말씀드린 동일 매장 매출 성장률 전망치도 더 긍정적으로 수정했습니다. 심지어 경영진이 실적 발표 컨퍼런스 콜에서 하방 리스크가 상당히 줄어들었다, 이렇게 자신감을 내비치기도 했거든요.
네.
이건 최근에 이 긍정적인 실적 흐름이 뭐 반짝 효과가 아니라 앞으로도 지속될 가능성이 높다, 이런 강력한 시그널로 시장은 받아들이고 있는 거죠.
듣고 보니 정말 드라마틱한 turnaround인데요. 이렇게 놀라운 실적 개선을 이끌어낸 구체적인 전략은 무엇이었을까요? Back to basics, 그러니까 기본으로 돌아가자 이런 전략을 강조했다고 들었어요.
맞습니다. Back to Basics라는 슬로건을 내걸었는데요. 말 그대로 기본에 충실하자는 전략입니다. 사실 달러 제너럴이 몇 년간 좀 빠르게 확장을 하면서 운영상의 비효율성이나 재고 관리 문제 같은 뭐랄까 성장통을 좀 겪었거든요.
아, 그랬군요.
그래서 이 전략은 과거의 그런 문제점들을 바로잡고 핵심 역량에 다시 집중하겠다, 이런 의지의 표현이기도 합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기본에 집중하고 있다는 걸까요?
핵심은 크게 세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첫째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재고 관리 시스템을 더욱 정교하게 다듬어서 불필요한 손실을 막고 효율성을 극대화하는 것.
네.
둘째는 매장 운영에 들어가는 여러 비용들, 예를 들면 인건비나 물류비 같은 것들을 철저히 통제해서 비용 구조를 개선하는 것. 그리고 셋째는 고객 데이터를 분석해서 각 매장별로 고객들이 실제로 가장 많이 찾고 원하는 상품들 위주로 진열하는, 그러니까 상품 구색을 최적화하는 겁니다. 결국 잘 팔릴 물건을 효율적으로 관리하고 비용을 아껴서 팔겠다는 아주 기본적인 원칙에 집중하는 거죠.
기본에 충실하면서 내실을 다지는 전략이군요. 근데 동시에 매장 자체를 좀 업그레이드하려는 노력도 계속하고 있다고요?
그렇습니다. 이 기본 다지기와 함께 고객 경험 향상을 위한 투자도 같이 하고 있어요. 프로젝트 엘리베이트나 리노베이트 같은 이름으로 매장 현대화 프로젝트를 꾸준히 진행 중인데요.
네.
이게 단순히 매장을 뭐 보기 좋게 꾸민다 이런 차원을 넘어서 쇼핑 동선을 개선하고 또 냉장이나 냉동식품 코너를 확대하는 등 고객들이 좀 더 편리하고 쾌적하게 쇼핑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아, 실질적인 개선이군요.
네. 실제로 이렇게 리모델링을 마친 매장에서는 1년 안에 평균 3%에서 5% 정도의 추가 매출 상승 효과가 나타난다고 하니까 투자 효과도 꽤 확실한 셈이죠.
오프라인 매장 경험 개선과 함께 요즘 시대에 또 빼놓을 수 없는 게 온라인이나 배송 서비스 쪽이잖아요. 이쪽은 어떻게 대응하고 있나요?
아, 디지털 역량 강화에도 상당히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자체 앱을 통해서 온라인 주문 시스템을 계속 개선하고 있고요. 특히 배달 플랫폼인 도어대시하고 파트너십을 맺어서 빠른 배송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고객이 앱으로 주문하면 도어대시 배달원을 통해서 집까지 빠르게 배송해주는 시스템이죠.
편리하겠네요.
네. 또 저소득층을 위한 정부의 식품 구매 지원 프로그램 있잖아요.
네.
스냅이나 EBT 같은 거요.
네, 푸드 스탬프 같은 거죠.
네. 그 혜택을 온라인 주문 시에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시스템을 구축했습니다. 이걸 통해서 디지털 환경에 좀 익숙하지 않거나 거동에 불편한 고객층까지 포용하면서 접근성을 넓히고 있는 거죠.
그리고 달러 제너럴의 가장 근본적인 경쟁력이라고 할 수 있는 가격 전략도 빼놓을 수가 없죠. 여전히 2,000대가 넘는 다양한 품목을 단돈 1달러 이하로 판매하면서 이 극심한 인플레이션 속에서도 예산에 민감한 소비자들에게 아, 여기는 믿고 찾을 수 있는 곳이다. 이런 인식을 확실히 심어주고 있습니다. 이 Back to Basics 전략과 맞물려서 이 가격 경쟁력이 더 빛을 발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럼 이제 투자자 관점에서 달러 제너럴을 한번 살펴보죠. 아까 말씀드렸듯이 올해 주가가 이미 한 45%나 올랐습니다. 실적 개선세도 뚜렷하고 전략도 좋아 보이는데 혹시 이미 주가에 다 반영된 건 아닐까요? 지금 투자하기엔 좀 부담스러운 가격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아, 아주 중요한 질문이십니다. 2025년에 45% 상승, 이건 분명 인상적인 회복세고요. 시장이 달러 제너럴의 긍정적인 변화를 꽤 빠르게 가격에 반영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기억해야 할 점은 이 주가가 2022년에 기록했던 역사적인 최고점과 비교하면 여전히 55% 이상 낮은 수준에 머물러 있다는 사실입니다.
55%나요? 와, 그건 생각보다 엄청 큰 폭인데요. 그 의미를 어떻게 해석해야 할까요?
두 가지로 해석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나는 시장이 아직 달러 제너럴의 완전한 회복에 대해서 100% 확신하지는 못하고 있다. 이런 신호일 수 있습니다. 과거의 그 성장통이라든지 아니면 경쟁 심화 같은 우려가 여전히 좀 남아 있다는 거죠.
네.
다른 한편으로는 만약에 달러 제너럴이 현재의 이 긍정적인 모멘텀을 계속 이어간다면 주가가 과거 최고 수준까지 회복할 여지가 아직 상당히 많이 남아있다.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거죠.
아,
즉 단기 급등에도 불구하고 중장기적인 관점에서는 여전히 상승 잠재력이 존재할 수 있다. 이런 의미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단기 급등 이면에 숨겨진 중장기적인 기회 가능성이 있다 이런 말씀이시네요. 혹시 뭐 배당금 같은 그런 투자 매력도 있을까요?
네, 배당 측면에서도 좀 흥미로운 점이 있습니다. 현재 달러 제너럴의 연간 배당 수익률이 약 2.1% 수준이거든요.
2.1%요?
네, 이게 어느 정도 수준이냐면 달러 제너럴의 과거 역사적인 배당률 추세를 봤을 때 상당히 높은 편에 속합니다. 아무래도 주가가 많이 하락하면서 상대적으로 배당 매력이 좀 부각된 측면도 있겠죠. 꾸준하고 안정적인 현금 흐름, 그러니까 배당 수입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투자자분들께는 현재의 배당 수익률이 꽤 매력적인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 달러 제너럴에 대해서 정말 깊이 파헤쳐 봤는데요. 듣고 보니 단순히 그냥 싼 가게라는 이미지를 넘어서는 면모를 정말 많이 발견하게 됩니다. 위기 속에서 Back to Basics라는 명확한 전략을 딱 세우고 운영 효율성을 극대화하면서 동시에 또 매장 현대화나 디지털 강화 같은 미래 투자까지 놓치지 않으면서 실제로 turnaround를 만들어내고 있다는 점이 정말 인상 깊습니다.
맞습니다. 이번 2분기 실적하고 또 상향 조정된 연간 가이던스는요. 달러 제너럴의 사업 구조 조정과 성장 전략이 단순한 계획이 아니라 실제로 가시적인 성과로 이어지고 있다는 걸 명확하게 보여주는 증거라고 생각합니다.
중저가 소매 시장, 특히 접근성이 좀 떨어지는 지역에서의 그 독보적인 지위는 여전히 강력한 경쟁 우위고요.
네.
여기에 더해서 운영 효율성 개선이라든지 꾸준한 매장 확장 및 리모델링, 디지털 서비스 강화 같은 지속적인 성장 노력이 뒷받침된다면 장기적인 관점에서 충분히 주목할 만한 가치가 있다고 판단됩니다. 물론 앞으로 경제 상황 변화나 경쟁 환경이 또 어떻게 전개될지는 계속 지켜봐야겠지만요. 현재 보여주고 있는 회복력과 전략 실행력은 충분히 긍정적으로 평가할 만합니다.
오늘 이야기를 쭉 듣고 보니까 한 가지 더 생각해 볼 거리가 떠오르는데요. 달러 제너럴이 주로 예산에 민감한 소비자들이 많이 거주하고 또 대형마트 같은 다른 쇼핑 대안이 좀 부족한 외곽이나 시골 지역에 집중해서 성장하고 있다는 점 말입니다.
네, 그렇죠. 그게 핵심 전략 중 하나죠.
어쩌면 이렇게 특정 지역과 소비자층에 깊숙이 파고드는 달러 제너럴의 꾸준한 확장이 우리가 그냥 거시적인 지표만 봐서는 놓치기 쉬운 미국 경제의 또 다른 단면 혹은 특정 계층의 소비 패턴 변화를 보여주는 되게 중요한 신호일 수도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 달러 제너럴의 성공 스토리가 단순히 한 기업의 이야기를 넘어서 더 넓은 사회 경제적인 맥락에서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한번 곱씹어 보시는 것도 흥미로운 지점이 될